안녕하세요. 요가소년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강한 몸의 기초를 단련하는 10분 분량의 요가 프로그램입니다. 요가 수련을 위해 필요한 신체 능력은 요가 수련으로 충분히 길러낼 수 있습니다. 매트 위에서의 움직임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매일 이 프로그램을 꺼내주세요. 지금은 나의 몸을 견고하게 만드는 시간입니다. 매트 앞에 두 다리 모아 곧게 서서 수련 시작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머리 위로 높이 뻗어 올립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몸의 앞쪽, 뒤쪽, 왼쪽, 오른쪽 균일하게 늘려줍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두손 머리 위에서 합장하고 턱을 위로 들어 올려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손끝 천장향에 더 높이 내쉬는 숨에 다이빙 하듯 상체 숙여봅니다. 고관절 부근에서부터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엉덩이 아래 발 뒤꿈치가 놓이도록 해주시고요. 다리 뒤쪽이 많이 당긴다면 무릎을 살짝 굽힙니다. 호흡 이어가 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팔꿈치 펴고 척추 길게 시선 정면 또는 앞쪽 바닥에 한 점을 응시합니다. 두 다리 안쪽으로 살짝 회전해 넓적 다리 앞을 단단하게 유지해주시고요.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발 매트 뒤로 멀리 보냅니다. 엉덩이 살짝 낮춰주시고요. 두손쫙 펼쳐 바닥에 밀착해주시고, 양 팔꿈치 윗팔 바깥쪽으로 살짝 회전해 등을 넓게 만듭니다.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주시고요. 발 뒤꿈치 뒤쪽으로 멀리 보냅니다. 넓적 다리 앞에 적당한 긴장감도 유지해주시고요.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한 채 다음의 동작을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굽혀 몸통 쪽으로 가까이 붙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오른발 매트 뒤로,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굽혀 몸통 가까이 붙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왼발 매트 뒤로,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가슴 쪽으로, 들이마시는 숨에 뻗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가슴 쪽으로. 들이마시는 숨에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무릎 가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뻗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가슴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뻗습니다. 내쉬는 숨에 오른무릎 오른쪽 팔꿈치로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뒤로 뻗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왼쪽 팔꿈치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뒤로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오른쪽 팔꿈치 위팔 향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뻗고 내쉬는 숨에 왼 무릎 왼쪽 팔꿈치 위팔 들이마시는 숨에 뒤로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겨드랑이 부근으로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뻗고 내쉬는 숨에 왼 무릎 겨드랑이 부근까지 들이마시는 숨에 뒤로 뻗습니다. 두 무릎을 바닥에 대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고. 내쉬는 숨에 팔꿈치 굽혀 상체 팔꿈치 높이까지 내렸다가 몸 전체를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무릎이 들릴 정도로 발끝 뒤로 멀리 보내주시고 두손 옆구리 옆 바닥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려주시고요. 팔꿈치 아래 손목이 놓이도록 합니다. 호흡 이어가 주시고요. 가슴 활짝 열고 상체 앞쪽을 길게 늘려봅니다. 엉덩이에 과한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이어서 팔꿈치 아래 팔을 바닥에 내려놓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를 들어 올려주시고요. 양 팔꿈치 아래 팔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서로 평행하게 둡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가 놓이도록 해주시고요. 손끝 정면 향합니다. 가슴을 활짝 열고서 호흡 이어갑니다. 여유가 있는 분들은 조금 더 깊은 움직임을 가져가 봅니다. 양 팔꿈치 아래 팔 바깥쪽으로 살짝 틀어줍니다. 두손 바닥에 단단하게 밀착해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양팔 곧게 펴봅니다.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주시고요. 가슴 활짝 열어내주시고, 귀와 어깨 멀어지도록 만듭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 팔꿈치 굽혀 팔꿈치 아래 팔 다시 평행하게 만듭니다. 발끝 세워 바닥에 대 주시고요. 양 팔꿈치 아래 팔 바닥 밀어내며 몸을 들어 올려 팔꿈치 아래 팔과 발끝만 바닥에 닿도록 합니다. 엉덩이 살짝 낮춰 주시고요. 어깨 아래 팔꿈치가 놓이도록 합니다. 계속해서 복부에 긴장감 유지해 주시고요. 목과 승모근 주변에 불필요한 긴장이 들어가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등을 넓게 만들어 주시고요. 팔꿈치 아래 팔과 발끝을 바닥에 고정한 채 다음의 움직임을 이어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발목 가능한 굽혀주시고, 내쉬는 숨에 가능한 발목 펴줍니다. 자신의 호흡에 맞춰 같은 움직임을 몇 차례 반복해 봅니다. 복부의 긴장감 유지해 주시고요. 등은 넓게 만든 상태를 유지해 주시고요. 발 뒤꿈치 뒤쪽으로 멀리 보냈다가, 발끝 멀리 보냅니다. 날개뼈 사이 가까워지지 않습니다. 호흡이 끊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이제 두 무릎 바닥에 대 주시고요. 엄지발가락 붙입니다. 두 무릎 사이 간격을 벌려 주시고요. 엉덩이 발 뒤꿈치 향해 내리고, 벌린 무릎 사이로 상체 숙입니다. 이마 매트 바닥 가까이. 호흡 이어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상체 일으켜 주시고요. 양팔 어깨 너비, 두 다리 골반 너비 정도 벌립니다. 어깨 아래 팔꿈치 손목이 놓이고, 엉덩이 아래 무릎이 놓입니다. 이어서 발끝 세워 바닥에 댑니다. 무릎을 바닥에서 떼주시고요. 복부의 긴장감을 유지합니다. 지금의 자세를 기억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며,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보내 봅니다. 다운독. 두 다리 안쪽으로 살짝 회전해 넓적다리 앞을 단단하게 만들고 양팔꿈치 위팔 바깥쪽으로 회전해 등을 넓게 만듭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무릎을 굽히고 엉덩이 낮춰 무릎 바닥 가까이 가져갑니다. 내쉬는 숨에 양팔 전체로 바닥 밀어내며 엉덩이 대각선 위쪽 방향 향해 멀리. 들이마시는 숨에 무릎 굽히고 엉덩이 낮춰 무릎 바닥 가까이. 내쉬는 숨에 다운독 들이마시는 숨에 엉덩이 낮추고 무릎 바닥 가까이. 내쉬는 숨에 다운독. 들이마시는 숨에 엉덩이 낮춥니다. 무릎은 바닥에 닿지 않습니다. 내쉬는 숨에 다운독. 들이마시는 숨에 엉덩이 낮추고 무릎 바닥 가까이. 내쉬는 숨에 다운독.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두발두손 사이로 가져갑니다. 가능한 한 걸음으로 이동합니다. 시선 아래쪽 바닥에 오른손 짚어주시고, 오른팔로 바닥 밀어내며 상체 왼쪽으로 회전합니다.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왼팔 천장 향해 뻗어냅니다. 시선 왼손 끝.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 바닥 짚습니다. 반대쪽, 왼팔 바닥 밀어내며 상체 오른쪽으로 회전합니다. 오른팔 천장 향에 뻗어내시고 시선 오른손 끝 호흡이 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손 바닥 짚어주시고 그대로 상체 깊이 숙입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팔꿈치 펴 척추 길게 내쉬는 숨에 한쪽 발을 바닥에서 떼고 반대쪽 무릎만 굽혀 천천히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그대로 상체 뒤쪽으로 살짝 기울이고 두 무릎을 굽힌 채두발 바닥에서 뗍니다. 양팔 정면 향에 뻗어내 주시고요. 발끝, 손끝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왼쪽 오른쪽 엉덩이뼈와 꼬리뼈가 삼각형을 그리도록 앉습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오른쪽 바닥 쪽으로 뻗어 봅니다. 호흡 이어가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의 가운데 내쉬는 숨에 양팔 왼쪽 바닥 향에 뻗어냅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오른쪽 위쪽 방향 향에 뻗어냅니다. 호흡 이어가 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팔 왼쪽 위쪽 방향 향해 뻗어냅니다. 호흡 이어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내쉬는 숨에 두 다리 곧게 펴 바닥 향에 가까이 가져가 보시고, 상체 뒤쪽으로 기울여 바닥에 가까이 가져갑니다. 양 발끝, 손끝, 시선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호흡 이어가 주시고요. 양 발끝 멀리 보냅니다. 이어서 두손 머리 뒤쪽으로 가져가 주시고, 두 다리 천장 향해 뻗어냅니다. 양 발끝 당겨 주시고요. 상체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굽히고 왼 다리 곧게 펴 바닥 가까이 가져갑니다. 왼쪽 팔꿈치 오른 무릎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두 다리 천장 향해 뻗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굽히고 왼쪽 팔꿈치 오른 무릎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굽히고 왼 다리 곧게 펴 바닥 가까이 상체 트위스팅 들이마시는 숨에 두 다리 곧게 펴니다 내쉬는 숨에 왼 무릎 굽히고 오른 다리 곧게 펴 바닥 가까이 오른쪽 팔꿈치 왼쪽 무릎 가까이 가져갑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굽히고 상체 왼쪽으로 트위스팅. 들이마시는 숨에 두 다리 천장 향해 뻗고, 내쉬는 숨에 왼무릎 굽히고, 오른 다리 곧게 펴 바닥 가까이. 들이마시는 숨에 두 다리 곧게 펴 천장 향해 뻗습니다. 상체 조금 더 들어 올려 주시고요. 발끝 당깁니다. 호흡 이어가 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체를 바닥에 내려놓고, 두 다리 곧게 펴 바닥 향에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두 무릎을 굽혀주시고, 무릎 사이는 골반 너비, 두 발, 그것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립니다. 양팔 머리 위로 넘겨 팔꿈치 굽혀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 왼쪽 엄지발가락 향에 기울입니다. 왼 다리 바깥쪽 측면 바닥에 가까이 가져가 보시고요. 호흡 이어갑니다. 오른쪽 엉덩이 바닥 향에 지그시 내려주시고요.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갔다가 내쉬는 숨에 왼 무릎 오른쪽 엄지발가락 향에 기울입니다. 오른다리 바깥쪽 측면 바닥과 가까이 양쪽 어깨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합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두 다리 붙여 주시고 두발 바닥에서 뗍니다. 두손 넓적다리 뒤쪽 또는 정강이 앞을 짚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몸을 크게 부풀렸다가, 내쉬는 숨에 넓적다리 앞쪽 몸통 가까이 가져갑니다. 몸속 공기를 완전히 빼주시고요. 호흡 이어갑니다. 이제 몸을 느슨하게 만들어주시고요. 그대로 몸을 오른쪽으로 굴려, 옆으로 눕습니다. 마치 엄마 뱃속에 태아가 된듯 편안한 상태를 경험합니다. 천천히 두손 바닥 밀어내며 스르륵 몸을 일으켜 자리에 앉습니다. 두 눈은 감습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을 이어갑니다. 오늘 수련은 여기까지입니다. 즐겁게 수련하셨다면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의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수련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다시 매트 위에서 뵙겠습니다. 나마스테